여러분, 눈이 건조하면 인공눈물, 코가 건조하면 스프레이. 근데 입이 건조하면 왜 가만두시나요? 안녕하세요. 시기월드의 은희약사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입마름에 대한 경각심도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에 만들게 된 영상입니다. 봄겨울로 날씨가 많이 건조해지면 약국 오셔서 찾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공눈물입니다. 눈이 건조해지면 감았다 떴다 할 때도 뻑뻑해서 불편하고, TV나 스마트폰 볼 때도 불편하고, 공부할 때도 눈이 쉽게 피곤해지기 때문에 이런 이유로 찾는 분들은 거의 없지만 인공눈물을 자주 사용하시더라고요. 또 겨울엔 너무 춥고 날씨가 많이 건조하다 보니까 숨 쉴 때마다 콧구멍이 막 쩍쩍 달라붙는 듯한 느낌? 비염 심하신 분들은 확실히 비강 보습 스프레이 쓰면 개선되는 게 보이니까 그것도 자주 사용하시죠. 시기님도 비염에다가 코혈관이 많이 약한 분인데 비강 보습 스프레이 사용하니까 확실히 좋아지는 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입안이 마르고 침도 잘 안 나오고 그래서 뻑뻑하고 불편할 때, 그럴 땐 어떻게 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눈과 코에 보습을 해줬던 것처럼 우리의 소중한 입에도 보습을 해주셨나요? 아니, 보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구강건조증이란? 어렵게 얘기하면 구강건조증, 쉽게 말해서 입마름이에요. 건강한 성인이 하루에 분비하는 침의 양이 무려 1.5리터나 된다고 합니다. 내가 하루에 침을 이만큼 마신다고? 대박. 아마 저는 이거보다 더 많을 것 같아요. 요즘도 침을 가끔가다 뚝뚝뚝 흘린다는. <laughs> 근데 침 분비가 줄어들거나 입으로 자꾸 숨을 쉬면 아, 입이 쩍쩍 마른다 라고들 많이 느끼시죠. 주로 구강 건조증이 생기는 그룹, 입마름을 느끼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구나 라고 느낀 게, 어린 분들은 어쨌든 신진대사가 워낙 활발하니까 이런 경우 잘 없는데 30대 넘어가면서부턴 구강 건조증 느끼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집니다. 아, 서러워. 저도 30대로 넘어가서. 특히 어르신분들, 노인분들은 확실히 눈물이나 침의 분비가 줄어들다 보니까 구강 건조증 느끼시는 분들 참 많더라고요. 나이에 따른 것도 그렇지만 봄, 겨울엔 날씨 탓에 입 안까지 많이 건조해지는데, 특히 봄엔 날씨도 그렇고 알러지성 비염 환자도 늘어나면서 코가 막혀서 입으로 숨 쉬는 분들 참 많잖아요. 이러면 더 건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이유 말고도 굉장히 생소한 단어지만 쇼그렌 증후군이라고 있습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아요. 이게 입과 눈이 마르고 건조해지는 자가 면역 질환인데요. 내 몸의 건강을 지켜주는 면역 세포들이 눈과 입에서 액체를 분비하는 죄 없는 외분비샘을 공격하면서 눈물과 침 분비가 감소하는 현상이에요. 코점막이나 생식기 쪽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그 외에도 과도한 흡연, 음주, 약물 치료로 인한 입마름, 또 만병의 근원인 스트레스가 있고요. 저는 아직까진 입마름을 자주 느끼진 않지만 가끔가다 느끼는 건 만취인 멜로디, 음주한 다음날? 그런 날은 갈증을 넘어서서 입안이 바짝바짝 마르는 날이 많고요. 코막힘 때문에 입으로 숨을 쉴 수밖에 없을 때, 그럴 때도 진짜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렇다면 입마름은 그냥 내가 조금 불편한 걸로, 그걸로 끝일까요? 아니요. 그냥 방치했을 때 생기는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요즘 독감이나 코로나 바이러스 많이 걱정되시죠? 코나 입을 통해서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입을 할 때 코 속이나 입 안을 촉촉하게 유지시켜주는 것만으로도 감염의 위험을 확 줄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침 속에는 굉장히 다양한 세균과 곰팡이들이 있고 또 여러 가지 면역 성분들도 있는데요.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많은 입 안에서 항균 작용을 하는 우리의 침이 줄어들게 되면 체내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호흡기 질환, 타액선염, 치주 질환의 감염 위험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또 침이 부족하면 여러분이 1차적으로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입냄새, 그리고 백태. 우리가 남들과 있을 때 가장 수치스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입냄새잖아요. 바로 여러분이 양치를 안 해서가 아니라 구강 건조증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백태도 침이 부족하면 혀의 각질이 제때제때 탈락하지 못하기 때문에 허옇게 보기 싫게 될 수도 있고요. 이 외에도 말하기 힘들어진다거나 음식을 씹고 삼키는 게 아무래도 부드럽지 못하기 때문에 힘들어지고요. 음식 맛도 잘 못 느낍니다. 혹시 엄마나 할머니가 갑자기 입이 써서 밥맛이 떨어진다고 하시면 구강 건조증을 한번 의심해보세요. 저는 침이 너무 많아서 항상 식욕이 왕성한, 아우 정말. 구강 건조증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 첫 번째, 약물 치료. 여러분들 입안이 건조하실 때 약물로도 치료가 가능해요. 입 안에 뿌리는 인공타액인데요. 일반 의약품이라서 처방전 없이 약국에서도 구매가 가능하고요. 구강 보습을 높이고 타액, 그러니까 침을 보충하면서 타액 점도가 상승하는 효과를 보이기 때문에 입마름에 뿌리는 제품이에요. 일반 구취 제거제들이랑은 아예 다릅니다. 주요 성분은 카복시메틸셀룰로스, 소르비톨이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인공 눈물에도 들어있는 보습 성분들이에요. 카복시메틸셀룰로스는 수분을 끌어들이고 소비톨은 수분의 손실을 막아줍니다. 향은 복숭아 향이 나는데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 아, 입술에도 묻었어. <laughs> 음료수 중에 2%라고 있죠. 그거랑 거의 비슷한 복숭아 향이에요. 한 번 쓸 때 이렇게 두 번 정도 뿌려주시고 바로 삼키지 말고 입안에서 냠냠냠냠냠냠냠 좀 이렇게 문질러주세요. 두 번째, 민간요법. 당분이 적은 천연 레모네이드. 침이 나오게 하기 위해 새콤달콤한 비타민C 분말 같은 거 있죠? 그런 걸 먹을 수도 있지만 그런 비타민C 분말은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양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제가 이거 말고 집에서 쉽게 해서 먹을 수 있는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내가 만드는 천연 레모네이드.
짜잔! 시중에 파는 제품들은 설탕이 너무 많더라고요. 집에서 직접 만들면 레몬의 강한 신맛 때문에 입안에 침샘 자극이 확실하게 되기도 하고, 레몬 한 개에는 비타민C가 70에서 100mg 정도 들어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두 개 정도 스퀴즈해서 이렇게 직접 레모네이드 만들어서 드시면 확실히 기분도 상큼해지고 좋아지고 입마름도 개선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도 날씨가 많이 건조하지만 아직도 우리에겐 봄이라는 건조 대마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평상시 구강 건조가 심한 분들부터 계절성 입마름을 자주 느끼시는 분들은 이번 영상을 참고하셔서 행복한 일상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조금이라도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하면 건강해지는 채널 시기월드의 은희약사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